기승비 한 대충 합쳐서 이상은 쓰지 않았을까요?
기승비만요? 기승비는 그냥, 그냥 흩어지는 돈이잖아요.
좀 세는 걸 잊었어요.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지친 직장인들의 멘탈을 위한 긴급수혈 제정신 유지비용 백만 원으로 여러분들의 행복을 백 퍼센트 충전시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효정입니다. 이 추운 날 야외에서 어, 있긴 보여요? 하, 네. 승마장으로 추정이 돼가지고 승마장 맞죠? 아유, 감사합니다. 아주 미끄러워요. 조심하세요. 대박. 오백만 원 쓰셨고 부츠가 되게 비싸네. 백 하나를 여기 메고 다니는 거잖아요. 오늘의 주인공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퇴근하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UX 디자이너로 오 년째 근무하고 있는 홍채연이라고 합니다. 승마한 지는 지금 이제 햇수로 오 년 차가 됐고요. 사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지금 되게 즐겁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UX 디자인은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이 피씨와 모바일 화면에서 보는 모든 서비스들을 디자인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직장 생활 하신 지는 몇 년 되신 거예요?
네, 오 년 정도 됐어요.
어, 같이?
취미 생활과 거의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헉, 진짜?
네. 취업을 좀 일찍 한 편이었어요. 처음 적응하는 것들이 많고 뭐 회사 조직 생활이라든지 뭐 정말 사소한 것들도 적응을 해야 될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듣기로는 승마가 좀 귀족 스포츠.
아, 그런 인상이 좀 있기는 한데 생각보다 저렴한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마사회에서 평생에 최대 두 번까지 열 번을 삼십만 원 정도로 승마를 배울 수 있는 그런, 네, 그러니까 회당 삼만 원 정도로 승마를 배울 수 있는 사업을 진행 중이고요.
열 번을요? 오.
프로모션들을 이용을 하면은 회당 그래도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에 이제 레슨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제가 또 뮤지컬을 했었는데 그때 그 소재가 말과 기수에 대한 소재의 그 넘버에도 막 말에 대한 노래도 막 많이 나와요.
오. 아, 진짜요?
저는 사실 말한테 애정이 많고 맞아, 좀 타고 싶었었긴 했거든요.
말 너무 멋있고 귀엽죠. 도전을 해보시는 걸로.
아, 설렌다.
이제 직장인들의 지친 몸과 마음을 충전해줄 백만 원의 제정신 유지 비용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왔어요. 예!
아, 이제 여기가 마구간이죠?
네, 맞습니다.
오!
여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승마를 시작하는 곳이죠. 지금 이제 사람들을 태우려고 말들이 준비를 끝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다. 가봐도 돼요, 가까이? 얘는 이름이 뭐예요?
지금. 얘는 로즈, 로즈.
로즈, 안녕, 로즈야.
말 만지실 때는 이렇게 먼저 냄새를 맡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나 여기 이렇게 만져주시면 좋아해요.
네. 네. 어, 좋아요?
네.
이야.
어, 되게 부드러워, 생각보다.
부드럽죠? 여기가 엄청 말랑말랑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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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엄청 말랑말랑해. 너 속눈썹도 엄청 길다.
맞아요. 눈이 진짜 예쁘죠? 우아하고. 여기 승마장에서 저희가 타는 말들은 대부분 경주마에서 퇴역한, 퇴역 경주마들이에요.
음, 그렇구나. 너 고생 많았어.
<laughs> 맞아요. 다 열심히 뛰던 친구들이에요.
음. 그러면은 오늘 제가 탈 말은 혹시 아, 티아라!
아, 이 친구 티아라라는 친구고요. 지금 좀 지루해 보이네요. <laughs>
티아라 왜 그래? 너 뽀삐뽀삐 쳐줘. <laughs> 나를 좀 피하는 것 같지 왜?
말의 귀를 보면 말의 기분을 알 수 있어요.
<laughs> 아, 그래? 어떻게 할래요?
근데 지금은 살짝 안 좋은 <laughs> 상태이고 귀가 이렇게 앞으로 딱 요렇게 돼 있으면은 그냥 기분이 적당히 좋은 상태고 살짝 돌아가 있다는 거는 좀 의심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왜요? 아, 똥긋.
이제 효정님이 어떤 사람인지 아직 모르니까 너 누구야?
아, 의심 상태야? 그래요?
뭔데? 이런 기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저게 완전히 뒤로 돌아가서 이렇게 딱 붙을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나 굉장히 화났어. 가까이 오면 공격할 거야 라는 뜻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헉, 진짜요?
물려요 진짜.
냄새 맡아봐, 내 손 냄새. 냄새나? 티아라야. 아니, 말이 되게 똑똑하죠?
엄청 똑똑하죠.
지금 아이큐가 그럼 몇이에요?
어, 한 칠십, 팔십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헉, 칠, 팔십?
한 다섯 살 어린아이 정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과 분명히 이제 감정을 읽고 소통을 할 수 있고 서로의 기분을 느낄 수 있거든요.
어, 그렇구나. 승마를 하면서 좀 일에 대한 힘든 점도 좀 풀리나요?
그 일할 때 정말 주말만 보면서 살아요.
어. 헉, 어.
나는 지금 이렇게 힘들어도 주말에 승마장 간다.
어.
그냥 그 기분으로 에너지를 얻고 말 등에 오르면은 그냥 잡생각이 싹 사라지고 오직 이 세상에 말을 타는 나와 나를 태워주는 이 친구 둘만 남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간다. 헉, 그랬구나. 헉, 그래요? 응. 그랬구나.
어쩔 수 없이 디자이너의 숙명인 게 기획자랑 개발자들 사이에서 이제 디자이너는 계속 그들의 요구사항을 반영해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열심히 만들어서 거의 완성 단계인 제품이 기획이 바뀌어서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야 되면 조금 힘들죠. 제가 열심히 만든 것들을 폐기하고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기 때문에.
몇 번을 하시고 나서 자리 잡으신 거예요?
아, 그거는 그냥 말등에 오른 순간 알았어요.
한 번에?
나는 이거 계속해야 된다.
<gasps> 진짜?
네.
무섭지 않았어요?
아, 전혀.
<gasps>
아마 제 생각에는 제가 승마 안 했으면 엄청 느꼈을 것 같은데 저는 승마라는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난 승마 하려면 돈 벌어야 되니까 권태기 올 수 없어요.
그러면은 <laughs> 야, 어, 힘들었고 너도 너도 사회생활 힘드니?
<laughs> 고픈다. 너도 힘들었구나, 티아라.
귀여워. 근데 너무 예쁘다. 눈이 엄청 커요. 얘 속눈썹 봐.
준비됐나요? 탈 준비?
바로 타요?
네.
네, 바로 탑니다.
<laughs> 좋아요.
기승 때 먼저 위로 올라오고요.
네. 네. 자,
그 다음 왼발 끼시고요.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자전거 타듯이.
올라가요? 야.
그렇죠.
자, 오른발.
오른발 껴주고.
오, 좋아요.
어때요?
어, 진짜 뭔가 느, 느낌이 다 느껴져요.
재밌죠? 그 높이에서 움직이니까. 사람들이 다 아래에 있으니까 되게 재밌지 않아요?
예, 웃기다. 잘하고 있어.
티아라 안녕.
자, 이제 출발을 했으니 뭐를 배워봐야 될까요?
멈춰.
그렇죠. 경지하는 방법. 첫 번째 워라는 음성 부조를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어깨를 뒤로 이동시킬 겁니다.
와.
어깨를 뒤로 해서 그렇죠.
와.
이야.
오.
네. 다시 출발해 볼까요?
오.
그렇죠.
잘한다. 너 똑똑하다.
배에 힘 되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네.
딱 버티고 앉아 있으려면?
네, 맞아요.
이게 코어 힘을 많이 써가지고
맞습니다.
그쵸?
밸런스 운동이거든요.
약간 플랭크를 흔들리는 보수 위에서 하는 플랭크 알죠? <laughs> 그 느낌.
자, 이제 뛰어볼 건데 그대로 손잡이 잡으세요.
네.
혀소리 박차 해서 속보를 출발해 볼 거예요. 출발!
아, 근데 선생님 목소리 듣고 뛰는데?
<laughs> 방금처럼 뛴 거를 속보라 그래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속보에는 두 가지 자세가 있는데 방금처럼 한 거를 좌속보라 그래요.
네, 네. 네.
이제 앞으로 배울 거 일어났다 앉았다 하면서 가는 자세가 있어요.
아, 그래, 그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거를 경속보라고 합니다. 하나 하면 일어날 거고 둘 하면 앉을 거예요.
네.
그대로 다리로 잡아놓고 up. 그렇죠. 다시 up, down. 하나, 둘, 하나,
하. 하.
여기부터가 진짜 어려운 부분이에요.
둘, 하나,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없다, 없다, 없.
조금 더 일어나야 돼요. Up, down, up, down. 이 반동을 잘 생각을 하세요.
아, 이렇게? 네.
이 통통통 주는 거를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올라갔다, 아까보다.
네. 어, 얘 진짜 빨라.
아니요, 느려요.
아, 느려요?
네.
느린 거예요.
영상 보면 웃으실걸요?
아, 진짜 빠른데.
<laughs> Up, down, up, down, up, down인데 지금 일어났다 앉았다라기보다는 디스코 팡팡 느낌이고 조금 더
네. <laughs> 어, 얘랑 박자가 내가 안 맞는 것 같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셋, 넷.
시작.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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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그렇죠, 그렇죠.
오,
다시
없다,
오,
하나, 둘, 하나,
없다,
오,
둘, 하나, 둘,
없다, 없다,
오, 오.
하나, 둘, 하나, 둘.
없다, 없다, 없다.
급해지면 안 돼요. 유지.
하나, 둘, 하나, 둘,
어, 된다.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 대박.
급해지면 안 돼요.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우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급해지지 마세요. 한 걸음 한 걸음 박자 생각하면서 집중.
헉, 너무 잘하신다.
아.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대충 느낌 와요?
네.
어, 너무 좋아요, 지금.
이야.
그러니까 처음에 계속 안 맞았어요. 저도 이제 일어나 보려고 그 하는 거를 시켜주셔서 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노력해서 계속 일어났다 앉았다를 했는데 그 속도에 살짝 맞춰서 뛰어주는 느낌을 약간 느꼈어요. 그러면서 저도 그거에 좀 맞춰주고 하다 보니까 타이밍이 어느 순간 딱 맞는 거예요. 그때 갑자기 안 힘들게 이게 들썩이게 되더라고요. 예, 들어가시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와, 여기구나.
<laughs> 네, 여기가 여기는 좀 많이 왔죠, 제가.
그럼 여기 몇 번 와보신 곳인가요? 아, 그래요?
승마복을 많이 샀기 때문에.
승마복 브랜드 하면 제일 유명한 게 혹시 뭐예요?
또 이제 해외 명품 브랜드들이 대부분 승마에서 시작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에르메스도 원래는 마구를 제작하는 업체였어요.
맞아. 헉, 그래. 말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네.
또 그 디올의 saddlebag 아시죠?
네, 네, 네.
새들백도 안장에서 이제 영감을 받은 그런 디자인이고, 구찌의 그 horsebit 디자인도 그 말의 재갈이기도 하고.
어? 네. 오. 이렇게 된 거요?
네, 아, 얼마나.
<gasps> 아니, 진짜 아시는 게 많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뭐 어떻게 서전이 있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뭐 사고 싶으신지 살짝 한번 볼까 봐요.
네. 아, 일단 오늘 구매하고 싶은 거는 바지인데 제가 바지가 색깔 여기 진짜 많아요.
바지. 거의 아이돌 지금 무대 의상 수준이거든요. 그러면 화이트 계열? 어, 이 색이구나. 진짜 깨끗한 하얀색.
안장에 앉으면은 안장이 가죽이고 가죽은 보통 염색을 한 거잖아요. 검은색, 갈색 물이 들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빨래도 힘들고 물도 들고 왜 흰 바지를 고집하시는 건가요?
근데 일단 대회에 나간 선수들은 다 흰색 바지 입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제 자켓이랑 이 바지랑 이렇게 같이 입으면 너무 멋지잖아요.
맞는 것 같다.
<laughs> 그래서 그리고 막 저는 외승이라고 밖에서 말 타는 것도 자주 나가는데 그러면은 밝은 컬러 바지가 훨씬 예쁘게 나와요.
네, 네. 예쁘죠? 예.
외승이란 단어는 정말 승마하는 사람이 아니면 듣기 힘든 단어인데 말을 움직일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 되면 말을 대리, 각자 한 마리씩 이렇게 타고 나가서 자유롭게 달리기도 하고 막 강을 건너기도 하고 산을 오르기도 하고 넓은 곳에 나가면 이제 말들의 질주 본능이 깨어나기 때문에 그거를 경험을 해볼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정말 너무 빨라서 사실 무서웠어요. 근데 무서운 만큼 그 아드레날린이 엄청나게 폭발하거든요. 이 속도가 너무너무 즐거운 거예요.
요거는 프레시 라인이라고 해서 요건 이십육만 원.
더 비싸네요?
이십육만 원.
예, 원단 소재가 더 부드럽고 피로도가 없고.
아.
음.
그럼 이거 사장님 하나 저희 하겠습니다.
음, 네네.
화이트 백바지.
어, 그럼 사이즈가.
진짜로 입문자가 필요한 것들 내역도 궁금하고.
아. 부츠랑 헬멧 그리고 안전조끼까지는 승마장에서 늘 보통 대여를 해주시고 네, 그렇기 때문에 사-, 기승자가 준비해야 되는 건 사실 장갑이랑 붙는 바지 요 정도.
아, 대여를 해줘요? 바지 정도?
네네. 승마 바지는 또 디자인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안쪽에 솔기가 없어요. 안장에 이렇게 앉았을 때 여기가 쓸려요.
아, 아프죠?
네, 그래가지고 막 피나고 멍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딱 한 번 이제 그냥 일반 바지로 해보고 바로 멍들어가지고 바로 두 번째 레슨부터는 바지를 준비를 해갔거든요.
네. 헉, 진짜 뭐라도. 두 번째 레슨.
<laughs> 맞습니다.
<laughs> 바지부터 사기.
맞아요.
아니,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승마로만 어느 정도 좀 쓰셨는지도 궁금해요.
하, 이게 기승비가 따로 있고 전 또 기승 말고도 패션도 <laughs> 추구를 하기 때문에 그 이제 용품에 산 돈도 따로 있는데 기승비 한 대충 합쳐서 천만 원 이상은 쓰지 않았을까.
그래. 네. 헉, 기승비만요?
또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진짜 기승비는 그냥 어, 그냥 흩어지는 돈이잖아요.
맞아요. 그래도 저의, 저의 실력으로 남는 거니까.
<laughs> 갑자기 흩어지는 돈이래. 아, 그런 건 아니고. 그렇구나.
음.
천만 원에 의상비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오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네. 근데 그냥 좀 세는 걸 잊었어요.
다음에 또 사고 싶으신 거가?
오늘 헬멧을 하나 사고 싶은데 헬멧이 사실 엄청 고가예요.
<gasps>
낙마했을 때 제 머리와 생명을 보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요거거든요.
네. 그쵸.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제일? 아, 이거 브라운이에요?
네, 이게 색이 조금 어둡게 나오긴 했는데
음. 음. 예쁘다. 이거는 뭐예요?
얘는 여기 이제 송풍구라고 해서 여기서 바람이 이렇게 통해가지고 이쪽으로 여기서 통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좀 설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헉! 오. 한번 써볼게요. 아, 근데 안착감이 있다.
아니, 그 느낌이 그 머리를 잘 감싸주는 느낌이고 안정적이고 착용감이 좋다 진짜.
아, 착용감이 좋죠.
제가 오토바이 헬멧도 써봤거든요? 근데 오토바이 헬멧 진짜 막,
음.
그쵸. 얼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써야
아,
돼야 되잖아요.
돼요.
맞아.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음 하고 되게 고, 고풍 좀 사장님
편안하게. <laughs>
저도 한번 써봐도 되나요?
한번 써봐, 써봐도 될까요?
아, 예.
그게 내가 사는 게 아닌데 내가 써봤는데. <laughs> 네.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어, 사장님 이거 헬멧 혹시 얼마?
요거는 육십오만 원.
아, 육십오만 원. 그럼 이것도 라지 사이즈로 하나
예. 음, 음,
네, 이걸로 딱 구매하면
구매를 할까요?
예, 그 사이즈로.
좋을 것
요거는 육만 원이고 다른 건 다 팔만 원씩.
어.
자, 큐알 쪽으로, 예, 하면 이렇게 큐알로.
큐알로.
아, 여러분.
오. 음, 좋으시겠다.
예.
새 헬멧.
다녀오세요.
네.
화이팅. 오, 빨라, 빨라. 좀 빨라졌어.
그 말에게 보이지 않는 미묘한 자극들을 이 발과 다리를 이용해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어.
말한테 이쪽으로 가라라는 신호도 다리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밀면서, 그러니까 남들이 발, 봤을 땐 잘 모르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네요.
하지만 말은 여기에 이걸 느끼는 거죠. 얘네도 다 생각을 하고 얘네도 싫은 것도 싫다고 얘기하고 좋은 거는 좋아하는 것도 느껴지고.
아, 말의 숨소리도 들리고 눈동자도 살짝살짝 이렇게 보이니까 온기가 그냥 다 느껴지고 서로만을 믿고 가야 되는 거니까 거기서 약간 정이 생기더라고요. 간다 간다. 저기 X 가잖아. 넘는다 넘어라. 이야. 이야. 잘한다.
되게 열심히 만든 서비스 하나가 출시가 안 되게 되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 일 년 정도 디자인한 건데 좀 세상의 빛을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속상하죠. 너무 힘드니까 뭐라도 즐거움을 좀 찾아보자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 말과 소통하면서 좀 마음 편해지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장애물을 넘는 것도 말과 기승자가 서로를 믿고 딱 정확하게 합이 맞아야만 넘을 수 있거든요. 고삐를 통해서 이제 말과 이제 딱 연결된 느낌이 들고 그게 승마의 진짜 묘미인 것 같아요.
음. 살아있는 동물이랑 하는 취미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이거는 힐링의 약간 급이 달라요. 그러니까 몸 깊이 들어오더라고요. 따뜻하게.
취미 생활을 통해서 일하는 나는 이제 일하는 나의 자아로 남겨놓고 또 직장 생활하지 않는 시간에 취미를 즐기는 제가 살아있는 그런 느낌?
확실히 이분은 제정신이 아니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걸 효정이고요. 백패커 사 년 차입니다. 이거 뭘까요?
예.
이거 보면 또 놀라십니다. 아, 이거 재밌네. 내가 주인공이 되니까. <laughs> 이거 재밌네.
아, 근데 너 진짜 신나 보여. 솔직히 이걸로 돼? 너 이거 먹어야 되잖아.
<laughs> 고민하지 마, 지금 빨리. 아! 아!
너도 올래?
아, 해가 지네. 진짜 내가 리더가 언니인데 약간 진짜 안 되는 건가?
음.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어.